중국어 드디어 진짜 진짜 마지막 시간입니다. 정말 정말 마지막 시간입니다. 페이의 마성의 중국어 삼십 강 함께 해주신 분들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책 한 권 끝내는데 우리 팔 개월 걸렸네요. 그쵸? 그 시간 같이 공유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진짜 좋았어요. 근데 오늘은 마지막 페이지를 진행하면 조금 더 아까 뭔가 아쉬운 생각이 들 것 같아가지고 그거 말고 진짜 제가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들을 좀 가지고 왔어요. 저희가 첫 방송을 사월 이십팔일 날 시작했고요. 그때 이제 직장인의 비애부터 시작해서 그때는 막 전화통화도 하고 막 그러면서 진행을 했었고, 첫 방송을 할 때 제가 데이터를 다시 역추적을 해가지고 봤더니 첫 방송을 할 때 백육십 명이 같이 시작했더라고요. 그 평균 시청자가. 근데 백육십 명에서 지금 이제 육십 명이 좀 안 되게, 어, 육십 명이 좀 안 되게, 육십 명 딱 남은 것 같은데, 오십팔 명이 방송이 남아줬고, 어, 그거는 제 역량이 되게 부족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뭐 미디어의 특성이라고 보기는 좀 힘든 것 같고, 제가 아무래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도 고민 더 많이 해가지고 다음에 또 교재가 나오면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많은 분들하고 좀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함께 할 수 있게 준비를 해가지고 올 거고요. 음, 그리고, 어, 지금 저희가 삼십 주 동안 방송을 진행을 했는데 되게 더웠던 여름 지나고 그리고 짧았던 가을도 지나고 벌써 십이월이 됐는데 이걸 올해 그래도 끝낼 수 있어서 되게 좋긴 해요. 지난 직전 시간에 박명수 어록을 마지막으로 봤었고요. 오늘 사실 남아있는 어록이 네 개가 있는데 요거는 내일 파고다 티비에서 방송하기로 하고, 오늘은 제가 이 책을 하면서 제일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들 그리고 방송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같이 해보려고 하고요. 박명수 어록은 이제 조금 더 이상 감동을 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그냥 진짜 제가 약간 마음을 움직였던 어록들, 위루들을 따로 네, 뽑아가지고 왔어요. 어록은 중국어로 위루 그대로 그냥 어록 이렇게 쓰면 돼요. 누구누구의 위루. 예를 들면 마윈의 어록이면 마윈 위루, 뭐 박명수 어록이면 갸오밍쇼 위루, 누구의 어록 이렇게 쓰면 되고, 이제부터는 우리의 어록을 만들어 볼게요. 누구의 어록이 아니라 그냥 우리들의 어록. 우리가 얘기하면 우리 어록인 거죠. 그래서 我们的语录를 만들어 볼게요. 今天我们造一下我们的语录. 우리의 어록들을 좀 만들어 볼 거고요. 어, 이 책을 쓸 당시에 제가 좋아했던 문장들은 이런 거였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어, 지금은 또 공감되지 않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 중에 제일 공감되는 거 한 문장만 딱 뽑아라 그랬을 때 뽑을 수 있는 문장 요거더라고요. 그래서 요 문장 같이 공유하고 몇 가지 또 중국어로 마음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몇 가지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음, 뭐뭐뭐뭐 위로라고 쓰면 되고요. 제가 제일 좋았던 문장, 이 책 자체에서 한 문장만 뽑으려면 페이의 배웅에 있는 이 글귀가 제일 좋은데요. 그거 말고 어록들 중에 한 개를 굳이 꼽으라면 이 문장이 되게 좋아요. 일단은 문장을 다 몰라도 한자 몇 글자만 아시면 대충 느낌은 캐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한번 읽어볼게요. 不是看到希望才去坚持，而是坚持了才会看到希望。不是이 있으니까 뭐뭐가 아닌 거고 그 밑에 而是이 있으니까 그거인 거예요. 不是이 있으면 아닌 거잖아요. 뭐가 아니냐면 看 봤어. 근데 到看到 봐낸 거예요. 결과 보어죠. 不是看到希望 희망을 봤어. 그래서 才 비로소 가서 坚持 견지해낸 게 아니라 희망을 봤기 때문에 잘 해낼 수 있었던 게 아니라 而是 그게 아니라 이거예요. 포크 있으면 이거예요. 포크로 딱 찍은 거니까. 坚持了 열심히 했기 때문에 才会 어, 비로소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看到希望. 그럼 잘 정리해 볼까요? 누가 한글로 잘 만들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한글로 예쁘게 한번 번역해 주세요. 不是看到希望才去坚持，而是坚持了才会看到希望. 근데 진짜 공감되는 부분이 많아요. 저같이 그냥 직장 생활하고 평범했던 사람한테 이렇게 책이 나오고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 만나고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걸 보면 희망을 받기 때문에 제가 했던 게 아니라 그냥 계속해서 희망이 보여진 것 같아요. 这个怎么样啊? 이 문장 되게 정말 金句야, 金句. 희망을 받기 계속해 나간 것이 아니라 열심히 했기 때문에 희망에 닿을 수 있었답니다. 그렇죠. 계속해 나갔으니까 희망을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 막 옛날에 수학의 정석의 일부분만 풀다가 다 포기했었는데 이 책 삼십 강 끝까지 보신 분들 아마 지금쯤 중국어 좀 좋아졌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한솔캉 같은 친구들은 제가 한솔캉 알게 된 지 이제 일 년이 넘었거든요. 작년 크리스마스 캐롤 할 때 보니까 한솔캉이 있더라고요. 그때 아마 저 친구가 처음 방송을 본 것 같은데 그때는 거의 중국어 뭐 你好,认识你很高兴 할 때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이런 문장을 해석할 수 있게 됐어요. 뭐 그냥 그림 그리는 친구였는데 그냥 열심히 하, 뚜벅뚜벅 해오기만 했으니까. 아, 저는 아니 내가 그 자- 작년 거 방송을 잠깐 오늘 우연히 봤는데 너, 너가 되게 그때 이제 你好,我是 뭐 이거 할 때더라고. 그러니까 그냥 방송만 꾸준히 그냥 보고 뭐 하다 보니까 이제 이 문장을 번역하는 거 보니까 너무 감회가 새로워서 이제 이걸 번역을 하게 된 거지. <laughs> 그리고 우리 싱푸님도 공부한 지 팔 개월 됐는데 어, 이제 희망이 보이기 시작하죠. 에이치에스케이 오 급 준비하고 계시고요. 진짜 와닿는 문장인 것 같아요. 여러분 대단하시고.
박 선생님도 처음에 이 년 전에 처음 봤을 때는 중국어 잘 못했었는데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不是看到希望才去坚持，而是坚持了才会看到希望. 이 문장 같이 공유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막, 어, 내일이 오는 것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올해가 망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었던 문장은 没有大不了的明天. 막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거. 没有大不了的明天. 요거 얼마 전에 봤던 문장이죠. 没有,没有는 없어요. 到不了 이거 가능 불가능 할 때 뭐뭐 不了 뭐뭐 得了 했던 거. 도착할 수 없는 明天은 없어요. 没有到不了的明天. 이 책도 끝났잖아요. 이거 언제 끝나 언제 끝나 했지만 정말 没有到不了的明天 진짜 끝내고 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닿지 않는 끝은 없어요. 이게 明天이 끝은 아니지만 뭐든지 분명히 분명히 끝이 있다는 거. 오지 않는 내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도 내일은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어떻게 해도 계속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까먹지만 않으면 결국은 거기에 닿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해도 네, 새로, 새로운 세상을 기다리셔도 돼요. 그냥 걸어가기만 하면 돼요. <laughs> 근데 진짜 이거 책 한 권을 끝내고 나니까 그런 느낌이 진짜로 많이 들어요. 그리고 이 뒤에는, 음, 오늘 찾게 된 문장 중에 여러분들이 같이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가지고 와봤는데요. 글자가 좀 르안치 빠져 하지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没有可不可以，只有愿不愿意。没有可不可以，没有可不可以，只有愿不愿意。没有는 없어요. 可不可以。 할 수 있고 할 수 없는 건 따로 있지 않아요. 只有 뭐만 있냐면 愿不愿意. 여러분들이 이걸 할 수 있어서 여기까지 쫓아온 게 아니라 그냥 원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아까 누가 일 강하고 안 왔는데 진도 다 나갔네 하시는 분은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오지 않은 게 아니라 그냥 오, 그냥 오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오지 않은 거였고 결과가 갈린 거잖아요. 팔 개월 동안에 우리는 했고 누군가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가 갈린 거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도 진짜 맞는 문장인 것 같아요. 누가 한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할 수 있고 할 수 없는 건 없어요. 원하는 사람과 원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 거죠. 음, 이까짓 거 뭐 할 수 있고 할 수 없고가 어디 있겠어요. 그냥 누군가는 원해서 했고 누군가는 중간에 원치 않아졌고, 네, 원하고 원하지 않는 거, 그 마음이 중요한 거죠. 没有可不可以，只有愿不愿意. 음, 어려워서 못하지 않았어요. 그냥 시-, 그냥 핑계 대느라 못했던 거지. 没有可不可以，只有愿不愿意. 뭐 이런 문장들도 있었고요. 어, 그리고 아까 제가 그 방송국 자랑했던 것처럼 当你足够努力 열심히만 하면 好运就会降临.降临은 여러분들 얘기하는 지름신 강림 할 때 그 강림 한자 그대로예요. 当你足够努力.
足够는 우리가 족하다, 좋게. 야, 족, 정말 이 정도면 족하다 할 때 그 족자예요. 발족자죠. 족하게 꼭 충분하게 누리 열심히 하면 好运 좋은 운이 행운이 就会降临이에요. 행운은 따라온다라는 뜻이죠. 그냥 뭐 그런 것 같아요. 진짜로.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어, 하고 싶은 일을 잘 끝냈을 때는 행운이 따라오지 않고 진짜 이 일은 하기 싫은데 억지로 그냥 억지로 그냥 정말 <laughs> 죽을 힘을 다해서 그냥 하고 나면 옛다 이것도 한번 받아봐라 그 선물처럼 행운이 강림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当你足够努力，好运就会降临. 노력을 하면 행운이 내려올 거야. 행운이 뚝 하고 떨어질 거야. 충분한 노력을 하면 행운도 같이 따라오는 거죠. 음, 열심히 노력하면 행운이 따라올 거야 라는 뜻이에요. 열심히 노력하면. 그래서 열심히 노력한 박 선생님께 <laughs> 내가 뭔가 행운을 주기 위해 진짜 고민 많이 하고 있어. 이게 삼십 강 다 들은 처음, 처음에 시작했던 그 백육십 명 중에 육십 명이 남았는데 그 백육십 명 중에 딱 한 사람, 우리의 박 선생님에게 어떤 행운을 선물해야 될지 진짜 밤낮으로 고민하고 있어요. 어떤 선물을 좋아하실지. 当你足够努力，好运就会降临。足够努力就好运就会降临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근데 진짜 엄청난 백육십 대 일의 경쟁률 뚫은 거 아니야? 처음에 진짜 백육십 명이 일 강부터 나도 열심히 해야지 시작해서 정말 딱 한 명 남았어. <laughs> 진짜 센터 센터 센터팍 대단한 사람이에요 정말. 你足够努力了。嗯，对，我我足够努力了，所以我没有后悔。진짜。好好. 그리고 여기 문장들은 이제 센, 센터팍이야, 진짜 센터팍. 그리고 여기 문장들은 문장이 좀 길기도 하고 단어 모르는 게 숨어 있으니까 조금 짜증나죠. 그래서 오랜만에 오셨는데 저도 좀 알아듣는 문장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에게 준비해봤어요. 이제 이런 문장들은, 어, 중국어를 좀 했어야 감동이 있기 때문에 중국어를 좀 덜 해도 감동을 받을 수 있게 쉽지만 감동을 줄 수 있는 전하고 싶은 메시지들 이 정도예요. 我陪你去. 쉽지만 감동을 줄 수 있는 문장들. 我 제가 陪는 페이페이 학원 할 때 陪죠. 陪 제가陪 함께 해줄게요. 陪你去. 내가 너랑 같이 가줄게. 제가 같이 가줄게요. 할 때 제 블로그에 있는 글들이죠. 우리 같이 가요. 어렵지 않아요. 늦지 않았어요. 我陪你去. 이제 이 정도는 뭐 해석하는 거 이제 일도 없죠. 我陪你去. 제가 같이 가줄게요. 我陪你去. 요런 문장. 내가 너랑 함께 할게. 되게 별거 아닌 문장인데 감동적이지 않아요? 我陪你去. 내가 너랑 같이 할게. 有我在呢.有我在呢.有, 有 있잖아. 我在. 내가 여기에 있잖아. 사실은 有我在这儿呢. 내가 여기에 있잖아. 별것도 아닌 문장인데 좋은 문장들. 我陪你去.有我在呢. 내가 있잖아. 我陪你去.有我在呢. 그리고 또 좋아하는 문장. 제가 막 일월에 방송을 쉬고 다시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다시 돌아왔을 때 어, 되게 사실 무섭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삼 년 동안 하셨으니까 좀 쉬세요 라고 말해줘서 지금은 많이 고민하지 않으려고 해요. 근데 그때 이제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不怕不怕. 안 무서워 안 무서워. 그러니까 别怕别怕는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이런 건데 不怕不怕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왜 안 무서워? 我陪你去. 내가 너랑 같이 하니까 不怕不怕 무서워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별것도 아닌 글자인데. 다시 한번 볼게요. 我陪你去.有我在呢.不怕不怕. 그리고 我养你呀. 제가 방송을 잠깐 쉬어도 我养你呀.我养你呀.我 내가 养你呀. 养은 기르다라는 건데요. 사실은 이 기르다라는 게 내가 너를 책임질게라는 뜻이 돼요. 我养你不怕不怕有我在呢.我爱你呀 하는 거는 감동을 줄 수 없어요. 我养你呀. 내가 너 먹여 살릴게. 페이 걱정하지 마. 다시 돌아와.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我养你呀 할 때 내가 너 책임질게. 다시 돌아와도 책임질게. 我养你呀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다시 한번 볼까요? 我陪你去有我在呢.不怕不怕我养你呀.我养你呀. 그 뒤에 보시면 站那边，那边，站那边，站那儿 혹은 站那儿，你别动，我去找你. 이 말도 되게 예쁜 말이에요. 되게 心暖的, 마음 따뜻해지는 말. 站은 짠 하고 서는 거예요. 站那边, 어, 边이 없구나. 站那儿别动,站那儿别动. 그러면 那은 거기예요. 근데 얼자가 라임 맞추려고 뺀 거예요. 站那儿,站那儿,站那边인데 라임을 사사 맞춰야 되니까 빼놓은 거고요. 의미 전달하는 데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站那边别动. 거기 서서 别 하지 마, 动 움직이지 마. 무슨 뜻일까요? 너는 거기에 있어. 我去找你. 내가 찾으러 갈게. 너는 거기에 있어. 제가 듣고 싶은 말들만 다 모아가지고 왔어요. 되게 예쁘지 않아요? 站那儿别动,我去找你. 응, 거기 있어. 오빠가 찾는다 같은 느낌이죠. 거기에 있어. 내가 찾으러 갈게. 되게 예쁜 말이지 않아? 心暖是吧? 다시 한번. 我陪你去，有我在呢，不怕不怕，我养你啊。站那别动，我去找你啊。站那别动，我去找你。 진짜 누가 이런 얘기 해주면 진짜 시집 갈 것 같지 않아? 거기서 움직이지 마. 내가 찾으러 갈 테니까. 음, 이런, 근데 안 와. <laughs> 어디야? 아, 근데 안 와. 아, 다시, 다시, 뭐, 모르겠다. 네, 다시 이 년이면 또 다시 보겠죠. 那在那别动，我去找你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문장들은요. 지금까지 봤던 것들의 공통분모, 왜 이게 감동적이지? 왜 이거 왜 감동적이야? 별 문장도 아닌데 왜 감동적이야? 봤더니 다 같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陪伴,陪伴. 因为陪는 함께, 伴, 내 절, 사람인데 내 반이 되어주는 거예요. 사람 함께 해주는 건데요. 사람인데 나의 반이 되어주는 거. 陪伴. 우리가 陪伴 했기 때문에 이게 앞에 있는 글들이 감동적인 건 因为陪伴,陪伴, 동무가 되다, 짝이 되다, 함께하다, 같이 있다. 그래서 같이 하기 때문에 반, 내 반쪽이 되어줬기 때문에 뭔가 더 감동이 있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이 책 이만큼 우리가 막 이백 몇 페이지 봤지만 제일 감동적인 词汇를 고르라면 이거 아닐까 싶어가지고 陪伴 같이 했던 거. 그래서 사실은 오프라인 행사를 조금 무리해서 하는 게 같이 사진 남기고 싶어요. 그 같이 하는 사진, 우리가 진짜 陪伴인 거, 이렇게 컴퓨터로만 만나는 사이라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지만 실제 우리는 진짜로 陪伴하고 있다는 거를 좀 마음, 그 기억에, 기록에, 기억에 남기고 싶어가지고 이십사일 날 오실 수 있으신 분들은 함께 오시면 우리가 진짜 陪伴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나 이름 되게 잘 지은 것 같아. BJ PEI. 페이가 함께 한다는 거니까 처음에 이름 지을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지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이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페이페이 중국어 학원도 그렇고 페이페이라는 그 브랜드도 그렇고 잘 지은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네, 我们已经陪伴啦 이렇게 쓰실 수 있고요. 음. 그리고 뒤에는 제가 방송하고 싶었던 건데 못했던 거 남겨놓은 거 있거든요. 요거는 잠깐 쉬었다가 볼 거고요. 제가 이 책에서 너무 아끼는 부분인데 그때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걸 스킵했는데 못내 마음에 걸려요. 제가 페이지도 안 까먹어요. 백구십팔 페이지. 제가 <laughs> 이지오빠예 일부러 넣어놓은 문장인데 아, 이게 너무 아, 이걸 못하고 이 책 끝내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얘는 이따가 해드리려고 잠깐 쉬었다가 할 거고요. 그리고 오늘 방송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 방송이 마지막은 아니고요. 다시 한번 공지할게요. 십이월 십사일 오늘 이제 이 책이 마무리되는 거고요. 그리고 십이월 십오일 날 내일이죠. 내일 파고다티비에서 박명수 어록 남은 문장 네 개 마칠 거고요. 그리고 어, 십이월 십팔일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날은 팔팔유랑단 이제 마지막 영상 같이 한번 공유해서 보고, 그리고 키워드 중국어가 앞으로 수요가 있을지 어떨지, 그러니까 아예 방송을 접는 게 나을지, 아니면 어, 그나마 여러분들이 찾아와 주시는, 그래도 한 오십 분 정도 항상 와주시는 키워드 중국어를 앞으로 계속 해, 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그 키워드 중국어를 한다면 어떤 키워드들을 같이 더 볼 수 있을지 좀 아이디어 회의 같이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십구 일, 이십 일, 이십사 일은 방송을 쉴 예정이고, 이십오 일 날은 이십사 일 날 했던 종강 파티, 우리 기말고사 이제 족보 좀 풀고, 이십사 일 날 족보 좀 풀고, 그리고 같이 누가 누가 공부 잘했나 칭찬도 하고 표창도 하고 뭐 그런, 그런 방송을 할 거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날이니까 같이 캐롤도 배워보고, 음, 이십오 일 방송을 좀 길게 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십팔 일 날, 어, 이천십칠 년을 맞이해서 중국어 새해 인사 할게요. 중국어 새해 인사, 직장에서 새해 인사, 웨이신 새해 인사, 친구끼리 만났을 때 새해 인사, 뭐 부모님께 하는 새해 인사, 온라인에서 우리끼리 하는 새해 인사, 이런 새해 인사들 하고 같이 이천십칠 년에 뭐 할지 좀 목표도 좀 공유하고, 음, 그리고 나서는 생각해보지 않았어요. 그 후로는. 그거는 이십, 어, 십팔 일 날 방송 진행해보고 결정하려고요. 십팔 일 날, 어, 방송을 해보고 나서 결정을 할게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어, 서-, 아프리카 티비를 만약에 뭐 수요가 더 이상 정말로 없다고 판단이 돼서 아프리카 티비를 진행하지 않더라도, 어, 계속해서 제가 바, 바, 블로그에 얘기했던 일련의 어떤 계획들을 꼭 다 해낼 거예요. 뭐 책을 낸다거나 인터넷 강의를 만든다거나 이런 것들, 그리고 소상공인들 메뉴판도 꼭 만들어주고 싶고 되게 해주고 싶은 게 많아요. 중국어로.